연말연시 다양한 모임으로 술을 마실 기회가 많은데요. 한국은 음주 문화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관대하지만 미국에서는 음주운전 적발 시 경찰은 운전자의 실수가 아닌 살인 미수인 중범죄로 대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남가주 트리플에이는 음주운전 방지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보도에 김경일 기자입니다.
남가주 자동차 클럽 트리플 에이와 엘에이피디는 연말 연시를 맞아 술을 마시는 상황이 늘어남에 따라 음주운전을 하지 말고 안전한 귀가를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트리플 에이 관계자는 전국에서 사십오 분마다 음주운전자가 적발되는데 연말 연시가 되면 음주운전자 적발과 관련 사고가 두 배 이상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Getting a D U I is more than fifteen thousand dollars. That's including the penalties, the fines, insurance, and not to mention all of the other consequences such as lost time from work, having to plan for transportation, your license gets taken away for four months.
또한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사람은 매년 다저스 구장을 가득 메울 정도로 늘고 있어 DUI 벌금과 택시 번호가 적힌 홍보물을 레스토랑이나 주점 등에 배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찰은 지난해 음주운전 관련 사건은 약 이만 사천 건으로 이중 사망자도 발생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During the holiday season, obviously, we'll be in full force, uh, enforcing, uh, the D U I, uh, laws. However, uh, aside from that, we also have a D U I checkpoints throughout the city that will be, uh, set up, as well as saturation details where we'll inundate in certain area that has high incidence of, uh, D U I collisions.
경찰과 트리플 에이는 레몬주스와 배, 소다 등을 섞어 알코올이 없는 막테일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엘에이 경찰국은 오는 십구 일 오후 일곱 시부터 엘에이 한인타운 벌먼과 오가에 체크포인트를 설치하는 등 오늘부터 이십팔 일까지 각 지역에 체크포인트를 설치해 강력한 음주운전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